그러면 일단 우리 윤경 선생님이 오늘 준비해 오신 내용을 이렇게 여러분한테 전수해 드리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텐데 그 중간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깊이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쫙 훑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아, 신축 사업이 저거구나, 저런 매력이 있구나, 또 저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오늘 알게 될 겁니다. 그럼 자료 화면 보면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여러분들 보면 각종 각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건물주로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기승전 건물주라고 하죠.
그죠? 네.
그래서 뭐 유튜버나 또 스포츠 스타, 또 방송인들 보면 얼마짜리 건물 샀다라고 하는데 이 건물 사는 이유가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조물주의 건물주란 말도 있고 또 요즘 젊은 사람들도 이 건물을 사가지고선 이제 일명 파이어족이죠.
네. 음. 네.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지고선 은퇴를 빨리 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건물주가 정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왜 건물주가 돼야 되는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일단 건물주가 되면은 여러분들 뭐 단희쌤 혹시 부자가 얼마 정도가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제가 요즘에 그걸 여러분들한테 여쭤봤거든요. 오신 분들에.
네,
예전에는 한 10년 전에만 해도 한 30억에서 50억 정도를 일반적으로 부자로 많이 말씀하셨는데 요즘에 제가 여쭤보면 물가가 많이 올라서 그런지 100억 이상 정도를 부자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네. 아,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떤가요?
그러니까 제가 만나본 분들 중에서 돈이 많고 또 돈을 많이 잘 벌고 계신 분도 있는데 저는 볼 때 진짜 부자는 자기의 시간을 갖다가 잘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부자 생각합니다.
음, 네. 그게 어떤 뜻이죠? 시간을 통제한다는 뜻이죠?
내가 뭐 하고 싶은 일을 갖다가 할 때, 내가 직장이나 아니면 어떤 사업체에 매여 있으면 그걸 못 하는데, 내 시간을 갖다 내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을 때, 그게 바로 부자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그러네. 날씨 좋을 때, 이런 날 여행 가야 된다면 여행 가고 막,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냥 이렇게 그런,
오늘 같은 날 비가 올 때는 좀 집에 쉬고 싶다 할 때 쉬어야 되는데, 자기 시간을 못 쓰는 사람들은 또 일터에 나가야 되죠.
그렇죠. 아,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부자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돈도 물론 있어야 되지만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 이게 이제 진정한 부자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제 주변에도 보면 돈은 굉장히 많고 한데 식당을 3개나 운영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1년 365일 뭐 거의 쉴 날 없이 일하는데 그분은 재산은 한 300억이 넘는데 시간이 없어요.
예. 음, 네.
제주도 한 번을 못 놀러 갔대요. 최근 10년 동안.
음, 네.
네.
이 건물주는 이런 게 자기 시간을 갖다 통제할 수 있고 또 자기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죠.
음. 네.
또 그 건물주는 매달 꼬박꼬박 월세를 받기 때문에 수익형 건물도 되고 나중에 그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지고선 뭐 팔 때는 또 차익형도 할 수 있는 두 가지 효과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 부동산 투자로 얻을 수 있는 소득이 임대 소득이 있고, 그게 이제 수익형이죠.
네.
또 나중에 팔았을 때 양도 차익, 그 자본 차익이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갈 수 있는 투자를 해야만 알먹고 꼭 먹고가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건물주가 이제 그런 매력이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물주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뿌듯함이 있잖아요. 아, 이게 내 건물이다.
맞아요. 음,
자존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게 건물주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통제, 그 투자를 하는데 아파트와 좀 비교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아파트는 내가 사더라도 이게 얼마나 오를지를 갖다 정확히 알 수가 없죠.
음, 네. 음, 네. 네. 그렇죠. 내가 이거 사고 나서 내년에 얼마가 오를지 떨어질지 알 수가 없죠.
네. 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신축은 내가 신축을 하기 전부터 얼마 벌지 갖다 목표를 세워놓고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바로 이게 통제할 수 있는 투자라고 해서 제가 이제 신축의 매력을 느끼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음. 그럼 얼마를 벌지를 예상하고 가면 그 오차율이 그렇게 크진 않은가요?
네. 아, 저는 그 약간 이렇게 보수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했던 시행 사업들은 대부분 더 많이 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할 때 너무 희망적으로 잡는 게 아니라 이제 매입은 충분히 잡고 매출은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항상 계획보다 이제 많이 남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신축 투자가 예측 가능하고 또 통제도 가능하고 또 아파트는 예측 가능하지도 않고 통제 가능하지도 않잖아요.
네,
내가 아파트 사고 나서 그게 단돈 1원이라도 오르는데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네,
이러면 이건 다 내가 만들어 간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시장 변화에 따라서 아, 지금 시장이 뭐 원룸이 잘 나간다, 아니면 투룸이 잘 나간다.
네. 음,
이걸 맞춰서 내가 정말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이제 통제할 수 있는 모습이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요즘 대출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정 금액 이상 되면 대출이 아예 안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신축 투자는 전체 사업비의 반키는 80%까지 대출, 그것도 은행에서 해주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러면 내가 만약 100억짜리 사업을 한다.
네.
그럼 내 돈 20억 정도 있으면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큰 이제 혜택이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세금적인 측면도 이 신축은 이제 어떻게 보면 부동산 사업이 아니라 건설을 갖다 하는 사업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에게 보금자리를 이렇게 제공해주는 이런 사업 입장이기 때문에 혜택을 좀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쵸. 네. 음,
그래서 각종 취득세나 또 보유세, 또 양도소득세도 혜택을 주고 있어서 단기간 내 사업하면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뭐 국가나 지자체에서 하는 그런 주택들은 대부분 이제 아파트 위주인데, 우리가 하는 이제 윤 교수님이 하시는 이런 사업 같은 경우는 도시 이제 서민들의 주거 상품들을 임대 상품들을 공급해 주는 또 그들이 또 살만한 집을 공급해 주는 일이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찌 보면.
그 이렇게 신축을 통해서 건물주 되는 방법 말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기존의 건물을 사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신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람들은 아, 이 건축을 갖다가 신축하면 뭐 어렵지 않느냐 또 위험하다 리스크가 크다고 해서 기존의 건물을 매입하려고 하는데 저는 좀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일단 안전성 측면에서 신축이 좀 더 안전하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요.
네.
왜요?
저는 일단 이 신축은 새 거고 구축은 중고잖아요.
네. 네.
그럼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당연히 신축이 더 좋겠죠.
아, 그렇죠.
네.
내가 직접 지어서 하기 때문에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이제 건물을 가져갈 수 있고 또 그 건물에서 정확히 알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요즘 건물 샀다가 잘못 샀다가는 뭐 누수나 아니면 각종 이런 건물 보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 신축 그런 거 리스크가 없다.
네, 그럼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건물 짓는 과정에서도 내가 하나부터 끝까지 다 알기 때문에 이런 그 리스크를 갖다 좀 줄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금액도 같은 30억 건물이라도 기존의 건물 매입할 때는 대출이 잘 안 나오지만 신축할 때는 최대한 많은 대출을 받아가지고 제가 더 조그만 금액으로 더 큰 건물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건물을 여기도 나오지만 건물주가 되는 세 가지 방법인데 기존 건물을 매입하는 거는 그냥 소매가로 사는 거고 짓고 있는 건물을 매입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한 도매가쯤 되는 건가요?
네.
그리고 또 직접 짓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이제 거의 공장 가격으로 사는 거잖아요, 원가로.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내가 다 통제하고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 신축에 대한 새 집에 대한 매력. 이제 보면 최근에 이제 뭐 작년 전 정권에서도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그때도 보면 동일 지역에서도 오래된 노후 아파트하고 신축 아파트하고 오르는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났어요.
네.
요즘 또 젊은 사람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제 노후된 원룸이 만약에 월세가 40만 원이다.
네.
근데 새 주택은 50만 원에서 10만 원이 더 비싸잖아요.
네.
거의 대부분 10만 원이 더 비싸도 새 집으로 살려는 수요가 확실히 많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쟁력 면에서도 이게 좋다는 거죠.
네네네.
아,
보니까 옐로우 자몽님께서 지금 질문 주셨는데, 주택 말고도 이제 상가를 갖다 신축할 때, 대출이 나오냐 하셨는데, 이 신축은 토지에 대한 대출과 또 건설, 이 건물에 대한 대출이기 때문에 상가도 다 똑같이 나옵니다.
네, 네, 네. 건물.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건물을 할 때 땅도 사야 되고, 거기다 건물도 줘야 되는데, 땅에 대해서도 나오고, 건물에 대해서 나와서, 내 돈 한 20에서 30% 정도만 있으면 이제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더 뭐 큰 아파트나 뭐 더 큰 사업 같은 경우에는 더 큰 레버리지를 쓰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소형 건축, 소형 시행을 위해서는 뭐 상가든 또 주택이든 다 똑같이 대출을 쓸 수 있어서 큰 레버리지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요즘 또 젊은 분들이 사실 신축에 상당히 관심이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파이어족 이제 이 로드맵을 그려봤는데 신축을 해서 내가 전세로만 건물 하나 서가지고선 전세를 갖다가 다 맞추게 되면 사실 제가 들어갔던 금액을 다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요? 전세로 다 맞추면?
네네.
어,
전 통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사업 분석할 때 전세로만 하더라도 내가 손해보지 않을 만큼 건물 맞춰가지고선 이걸 갖다가 하나씩 월세를 바꿔가면서 모든 호실이 다 월세를 바뀌었을 때 바로 은퇴하는 날짜가 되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러면 내가 이제 10억이 있다. 그러면 이제 뭐 리모델링이라든지 신축해서 전세로 다 맞추면 내 투자금을 이제 회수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내 돈 안 들이고 건물주가 되는 거네요.
그쵸. 네네. 그래서 건물주 되는 거죠.
그럼, 그러고 나서 이제 은퇴 시점에 맞춰서 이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월세로 전환해 가면 내 노후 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네요.
예. 네. 네. 그래서 뭐,
근데 이걸 은퇴 시점에 만들면 택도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젊은 시점에 빨리 이걸 갖다 해가지고선 은퇴를 빨리 하려는 이런 파이어족들이 정말 저 주변에도 많이 있고 많이 무리가 와서 저도 같이 또 이제 돈 받아서 사업 진행하는 분도 있습니다.
음, 네. 네. 뭐 뒤에서도 이제 말씀해 주시겠지만 윤 교수님도 처음에 투자하셨던 게 다가구 주택 리모델링을 통해서 내가 들어간 총 비용보다 전세로 맞췄을 때 돈이 오히려 남으셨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갖고 이게 이제 물론 쉬운 건 아니죠. 이게 말처럼 이게 쉬운 건 아니지만 어렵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겁니다. 남들은 못하는 걸 나만 할 수 있다고 하면 다 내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정말 내 돈 들이지 않고 들 때는 물론 이제 초기 계약할 땐 필요하지만 세팅 후에는 오히려 돈이 생기는 전세만 세팅을 해도 매매는 그러면 훨씬 더 비싸질 거 아니에요, 당연히.
네. 네. 그쵸.
그죠?
네.
또 갖고 있으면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혜택이죠.
네, 그래요.
예.
이제 그러면 우리 윤 교수님이 투자 과정인데, 이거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제가 이제 사실 직장 생활 하다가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지금 방송 보신 분들하고 똑같은 직장 생활 제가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직장인들 돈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은퇴를 준비하면서 이 직장 생활이 끝까지 가더라도 제 은퇴를 갖다가 이제 보장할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아, 그러면 투자를 해야겠구나 라고 해서 제가 통제할 수 있는 투자를 찾은 게 바로 이제 신축이었는데 제가 처음에 돈을 모으려다 보니까는 돈이 사실 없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당시 있었던 아파트 담보대출 3억과 또 이제 이 직장인 신용대출 있잖아요.
그렇죠. 음, 네, 네,
그걸 이용해서 제 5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기 자본 거의 없는 거죠.
음,
사실 다 빚이었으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 나온 이제 이자는 제 봉급으로 이제 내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갚아가고. 근데 그때 두렵지 않았어요? 만약에 이자만 계속 내고 수익 못 내면 큰일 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그 이자 뭐 남들은 정말 은행 이자 무서워하는데 이 부동산 투자를 하고 내가 수익을 딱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얼마를 넣었을 때 얼마를 벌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 과감하게 예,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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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니까 무모하게 이렇게 대출을 해서 사업한 게 아니라 충분히 준비가 되셨기 때문에 내가 이자를 내더라도 이 대출 받아서 충분히 승산 게임 할 수 있겠다.
네, 네, 네.
이제 이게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공부해 가시면 우리 윤 교수님과 함께 그런 확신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한번 조심스럽게 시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가 이제 꼬마 건물 리모델링, 풀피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뜻이죠?
아, 꼬마 건물을 사실 제가 처음에 정말 몰랐죠, 사실은. 제가 땅을 막 알아보다가 좀 시세보다 저렴한 땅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거 땅 사야겠다라고 딱 샀는데 이제 단독주택이었죠. 오래된 다가구 주택이었는데 막상 보니까 신축이 안 되는 땅이었습니다.
네. 샀는데.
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laughs> 그것도 모르고 산 거죠.
세상에.
제가 네, 무조건 싸다고 샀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하다가, 단희쌤 이제 그 책 보면 나와 있죠.
아이고, 세상에. 음,
이게 보면, 리모델링도 수익이 된다라고 해서, 사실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리모델링 갖다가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선, 리모델링 해가지고선, 제가 이제 그 오래된 다가구를 갖다가 다시 좀 원룸 건물로 좀 바꿔서 이제 다 임대를 맞추니까는 건물은 남고 오히려 돈이 남아서 제가 처음 가지고 있던 금액하고 더해서 그 다음 신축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이 됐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번 이제 못 모르고 시작했는데, 오히려 그 못 모르게 한 실패가 또 도약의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리모델링을 이제 해봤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10억에 샀다. 리모델링 이제 2억을 들여서 10억이 들어갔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전세를 맞췄더니 14억 이상이 나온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전세금만 해도 내 투자금을 다 빼고, 그거 갖고 또 사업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요 꼬마 건물 리모델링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다음에 이제 자세히 설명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래요.
네. 제가 이제 화면을 보시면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제 한 자본금 5억을 시작해서 리모델링 통해 가지고 이제 7억을 만들고, 이제 건물이, 원룸 건물이 하나 남아있게 됐고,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선 이제 신축을 시도해 가지고선 신축을 이제 했었죠.
네. 네. 7억을. 네. 그러면 여기 보면 2016년에 자본금 모아서 첫 부동산 재테크는 2019년에, 그럼 얼마 안 됐네, 이제.
네. 19년도에 한 거죠. 네. 근데 사실 뭐 저도 이제 초짜인데, 아마 저 같은 위치에 계신 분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이제 라방 나서 단희쌤이 이런 라방 하신다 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나와가지고선 그걸 전수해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뭐 2016년부터 공부를 하셨고, 이제 첫 투자는 2019년도에 하셨지만 요 준비 기간이 있었죠. 한 2, 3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셨고, 어찌 보면 이제 공부 기간부터 하면 한 6, 7년 되는 건데요.
네.
제가 만난 여러 부동산 전문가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어떤 경지에 10년 내에 올라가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 윤경 선생님은 제가 10년 동안 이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들을 1년 만에 정말 다 이뤘어요. 물론 그 머리가 제가 물어봤어요. 머리가 똑똑하신가요? 아니에요. 그냥 절실했던 겁니다. 내가 빨리 직장을 나와서 부자가 되고 싶다.
네.
내 사업을 하고 싶다는 그런 절실한 마음이 있어서 정말 시간을 밀도 있게 쓰셨던 것 같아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네.
그래서 정말로 누구든지 이렇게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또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밀도 있게 시간을 쓰면 남들 10년 전문가 1년 내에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윤경 선생님이 그 바로 주인공이죠. 네, 말을 끊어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작년까지 해서는 이제 시행을, 이제 건물 시행을 두 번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신축 판매업도 했었고, 분양했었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건설 임대업을 등록해서 지금은, 하고 나니까는 자본금이 한 10억으로 늘어났고, 그 지금은 이제 꼬마 건물 하나하고 이제 빌라 한 채를 갖다 가지고 있으면서 그 다음 이제 단계에서 현재는 이제 지금 이제 50억 정도 사업 규모 되는 이제 두 가지 시행을 갖다 지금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요. 음, 네, 네. 음, 그래요. 지금 이제 원룸 건물하고 또 건물 이제 두 채 건물주에 또 두 채 50억 규모 두 채 시행 중이니까 현재 요게 이제 끝나고 나면 우리 윤 교수님은 부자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이제 100억대 부자가 곧 눈앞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100억이 찍고 나면 또 500억, 1000억으로 가는 건 더 빨라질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느낌이 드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아니, 우리 직장인이 뭐 단돈 1억도 큰 돈인데, 이렇게 내가 50억, 100억을 이제 벌어갈 수 있다는 것을 한 5년 전에는 상상이 되셨어요? <laughs> 어때요?
아, 정말로 사실 제가 몰랐었고, 제가 이제 공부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사실 정말로 이 뛰어들고 하다 보니까는 정말 길이 생기고, 특히 이 단희쌤 같은 분을 만나서 <laughs> 이 좋은 사람을 만나야지만 이제 좋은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무모한 투자냐, 아니면 좀 특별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냐, 아니면 운때가 좋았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아, 저는 이제 이 신축이 정말 안전하다고 보는 이유가 제가 사업 분석을 해가지고선 이 돈이 남냐 안 남냐를 갖다 볼 수 있거든요.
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아파트라고 해도 이게 내년에 얼마 될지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신축을 했을 때 현재의 시세를 비교해서도 아, 이게 얼마큼 남겠다라고 판단해서 남을 때만 사실 시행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게 바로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신축의 가장 큰 이제 장점은 그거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예측 가능하다는 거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게 얼마가 남을지, 얼마의 기간 동안 얼마가 남을지. 그래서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종착역이 얼마나 남을지는 알 수 있지만 이 사업 기간이 얼마나 또 빨라질지 루즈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뭐 10년이 올 수도 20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요 기간을 확정지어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 확정된 기간 동안 얼마를 벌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거. 또 이게 예측 가능한 거고 통제 가능한 것은 내가 이를 통해서 얼마를 벌 수 있는지 리스크를 헤지해 가면서 이것들도 이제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하다는 거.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제 이전 정권 때 아파트 투자를 통해서 큰 돈을 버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지금 버실 수 있나요? 안 되죠, 잘. 근데 이거는 반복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사람이 너무나 똑똑해지고 스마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더 똑똑해지고 더 열심히 해야만 남들이 보지 못한 세상에서 재테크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신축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보니까 이제 실시간 이제 보신 분 중에서 이제 아까 전세가 다 가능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이 전세를 은행에서 낼 때 대부분 감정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무리하지 않는 정도의 전세는 다 가능하고 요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임대 보증보험을 다 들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다 세입자도 안전한 장치를 다 마련해놓고 하기 때문에 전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는 이제 신축은 어떻게 하시냐고 했는데 다 당연히 이제 시공사 선정해서 <laughs> 이제 진행을 하게 돼 있고,
네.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윤 교수님이 이제 요 신축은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만도 굉장히 양이 많죠.
네,
아주 전문적인 영역이니까. 요거에 대해서도 앞으로 라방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그냥 강의가 아니라 전수해 드릴 거니까 좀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보니까는 이제 다가구 건물 이제 리모델링 말씀하셨는데, 사실 리모델링은 사실 정말 좀 어렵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예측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예.
어찌 보면 신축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공사를 하다 보면 뭐 나도 모르는 사업들이 나와서 어려울 수 있는데, 저 사실 이제 리모델링은 또 다른 분이 또 전문가가 계셔가지고 저는 이제 가능하면 신축 분야만 말씀드리고 싶고, 필요하시면 제가 또 연락 주시면 제가 그런 노하우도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지금 궁금한 게 많으시겠지만, 앞으로 하나하나씩 제가 다 이렇게 뽑아서 <laughs> 여러분께 다 전달을 해드릴 거니까요. 꾸준하게 우리 윤경 선생님 하는 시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 배경 지식 있는 사람들은 다 해낼 수 있고요. 전혀 없는 분들도 1년 정도만 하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내용도 볼까요?
네.
네, 자료 한번 보시죠. 네, 이건 어떤 내용이죠?
아, 네, 아까 리모델링 풀피 투자 말씀인데, 이제 좀 아까 이제 다가가고 물어보셨는데, 사실 샀던 건물이 74년도에 건축했던 이제 오래된 이제 건물이었는데, 그걸 갖다 원룸 8개로 이제 바꿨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오, 오래된 거네요. 대지는 몇 평에 있어요, 대략?
총 26평짜리 사실 되게 조그만 건물이었거든요.
아, 작은 거였군요.
네. 제가 이제 그 당시 이제 5억으로 살 수 있는 땅을 찾아보니까는 마침 딱 5억짜리 땅이 나왔거든요.
서울에 있는 거죠, 이거?
네, 서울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아, 네, 5억이면 되겠구나 샀는데, 제가 놀랬던 것은 대출을 갖다 많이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요.
네, <laughs> 그 당시 이제 좀 대출이 좀 이렇게 쉬워가지고선 지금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던 금액보다 더 그 금액만큼 필요 없이도 대출이 가능해서 이거 남는 금액으로 사실 리모델링을 했었죠.
그래요. 이게 그 당시 대략 얼마에 사신 거죠?
그때 5억에 사가지고선 리모델링 2억 투자했었던 겁니다.
그러면 총 들어간 게 한 7억에 이제 취득세하고 기타 비용에서 7억 조금 더 들어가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원룸 8개로 해서 이제 지금 했고 이제 풀피 투자 내용 보시면 이제 투자금 이제 7억, 그쵸?
네. 네.
예.
토지, 저기, 아까 건물 매입비 5억, 리모델링비 2억.
네.
네.
네. 그때 제가 들어갔던 돈은 이제 대출이 3.8억이 나와가지고선 세입자 다 내보내고 이제 그 1억 8천 가지고선 제가 이제 매입을 했고 리모델링은 이제 2억이 들어갔는데 이것도 2억이 한 번에 된 게 아니라 이제 단계별로 사실 이 기간이 좀 사실 제가 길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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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하셨던 것도 이것도.
네, 처음부터 하느라고 잘 몰랐고 주변 또 돈 받아가면서 하면서 사실 뭐 요즘 신축 같으면 신축도 6개월 안 걸리는데 이 당시는 리모델링만 한 6개월 걸렸거든요.
네. 아유, 근데 고생도 많이 하셨지만 이때 또 많은 것도 배우셨겠어요, 스스로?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제가 이때 하면서 아, 돈이 안 남더라도 내가 이게 다 하는 게 다 배움으로 남을 수 있다고 판단해서 하나씩 다 이제 배우게 됐고,
네. 음, 네. 오히려 술술 풀리는 것보다 이렇게 생고생을 좀 해봐야 <laughs> 배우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하고 나서 이제 총 8개 중에서 6개를 갖다가 이제 전세로 하고 이제 2개를 월세로 해서 7억 2천의 보증금과 또 90만 원의 이제 월세를 만들어 가지고선 해보니까는 대출 상환하고 남은 게 2억 2천이 남았고 예, 남는 그 들어온 월세는 제가 이제 대출을 갖다가 좀 남겼거든요.
음, 네. 네. 오, 엄청나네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신축을 위해서 투자해서 남겨가지고선 요걸 다 그 대출의 상환, 그 월세, 그 이자 상환으로 해서 월세를 갖다 이렇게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투자비, 아까 20 몇 평에 되는 다가주택을 매입해서 리모델링비 2억 들여서 7억 원이 들어갔는데 전세로 다 맞췄더니 7억 2천에 월세 90만 원. 그러면 전세로만 2천이 남고 플러스 90만 원의 현금흐름이 생긴 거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한 5억이 있다. 그러면 서울의 상가들이 대체로 3%거든요. 그러면 1,500만 원이니까 월 한 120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 어찌 보면 상가로 기준하면 4억짜리 상가 수익률이 나오는 거죠. 내 돈 하나 들이지 않고.
네. 네, 네, 맞습니다.
아니, 돈이 오히려 남았네요.
네.
그래서 요때 좀 더 목돈을 회수해서 요 돈으로 또 이제 신축 사업을 하셨던 거네요.
네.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신축하려고 땅을 샀는데 뭐 전혀 몰랐죠.
음,
도로가 없어가지고선 주차가 안 되니까 이제 이걸 신축할 수 없다라고 제가 이제 알게 돼서 사실은 그걸 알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그걸 갖다 이제 최대한 아 이걸 거기서 무너지면 안 된다.
음,
이제 절박한 심정으로 리모델링 갖다 붙잡고 시작했는데 이제 좋은 결과가 나와서 그다음에 바로 신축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여기 지금 보니까 가장 많이 올라오시는 질문이 리모델링 업체 선정 방법이 궁금합니다라고 해서 위에서부터 지나갔는데 계속 나오는데 물론 이게 이제 정답은 없지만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아, 리모델링 사실 제가 정말 저는 책으로 좀 배웠고 또 주변에서 하셨던 분한테 쫓아가서 배웠거든요.
궁금하시나요? 네.
그래서 업체 선정을 하지 않고 제가 하나 그렇게 하나씩 이제 그 공정별로 업체를 이제 불러서 진행했었죠. 그래서 철거 업체 별도로, 그다음에 뭐 조적 업체, 그다음에 무슨 뭐 그죠 이제 샤시 업체, 그다음에 철물 업체, 뭐 미장공 부르고, 그다음에 타일공 부르고 해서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던
그래요. 음, 음,
오래 걸렸습니다.
그렇고 그래도 좀 싸기도 했겠네요.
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땠나요?
아, 근데 사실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제일 싼 줄 알았는데 사실 시간이 돈이잖아요.
음, 음, 음,
그 제가 만약 지금 하라면은 그렇게 안 하고 정말로 이제 좋은 업체 갖다 선정해서 짧은 기간 내에 제가 만약 지금 그런 건물을 리모델링 하려면 길어도 한 2개월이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만약 내가 이제 리모델링 비용이 3억이 들어갔는데 내가 열심히 혼자 업체 이렇게 세팅해서 하면 한 2억을 하는 거죠. 그럼 1억이 이제 절약이 되는데 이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업체를 불러서 빨리 완성, 2개월 만에 시키면 4개월을 버는 거잖아요. 그럼 그 4개월 동안의 임대소득을 또 추가로 받을 수 있고 또 그 4개월 동안의 시간을 나는 또 다른 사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사업을 할 때는 얼마가 절약됐다 남냐도 중요하지만 이 얼마나 시간을 줄여서 뭘 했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업은. 뭐 100년 동안 100억 버는 것보다 <laughs> 그죠? 1년 동안 1억 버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대해서도 여러분 사업할 때는 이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